침체 시기에도 불구하고 지금 globalist들은 알고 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주말 동안 또 시장에 엄청난 사건이 터지면서 지금 러시아에서 반란이 일어났다. 심지어 모스크바 코앞까지 러시아의 용병그룹인 바그너 그룹의 수장인 프리고진이 코앞까지 지금 푸틴을 몰아세웠는데 결국에 푸틴이 용병단이랑 일단 타협했다. 여기서부터 뭡니까? 이 어떤 푸틴의 강력한 패권에 지금 균열이 생겼다. 결국에 이 얘기는 뭡니까? 전 세계 경제의 발목을 붙잡고 이 지금 엄청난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를 유발했던 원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러시아에 이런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것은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고, 제가 볼 때 이런 흐름이 한번 생긴 이상 러시아는 이제 스스로 자멸할 거고 스스로 무너질 거고 전쟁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것은 뭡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결국에 봉합되는 그림이다라고 하면 결국에 투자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도 충분히 낙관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 러시아 전쟁도 계속 추적을 해야 되고, 푸틴이 완전히 자존심을 구긴 게 뭡니까? 반란을 주도한 프리고진 처벌 안 한다. 그 다음에 벨라루스로 그냥 보내버리겠다. 이 얘기는 뭡니까? 푸틴이 무서워서 중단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반란 세력이 푸틴을 봐준 거다. 여기서부터 이미 푸틴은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전쟁 이슈도 뭐 영원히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전쟁도 언젠가는 끝날 것이고 봉합될 것이고 그 시기가 조금 앞당겨질 수 있다. 그것은 굉장히 이 crypto 시장에도 호재로 작용될 수가 있고, 이렇게 러시아 쿠데타가 터지면서 러시아 관련 코인 웨이브가 지금 주말 동안 거의 백 퍼센트 폭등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업비트 상황만 보더라도 알트코인들이 지금 하나 둘씩 펌핑이 나오면서 알트코인 어떤 불장에 초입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주고 있는데, 제가 지난 영상 바로 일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마지막 주 제가 답안지 공개하겠다라고 하면서 영상 한번 잠깐 보시면
있는 가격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가파르게 상승했던 dominance만 살짝 이 꺾여지는 모습 보여주고 비트코인이 자리를 잡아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주춤했었던 알트코인 순환 매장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
제가 알트코인 순환 매장 dominance 꺾이면서 올 수밖에 없다라고 정확하게 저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렸고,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상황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양봉의 몸통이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오늘은 음봉 만들어줬고, 이런 식으로 커브 형태를 그리면서 dominance가 하락하려는 그런 모습이고, 반대로 지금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하락했다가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을 세워주면서 이더리움이 살아난다. 그 얘기는 뭡니까? 알트장이 충분히 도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알트코인들 중에 지금 차트를 잘 그려주고 있는 거, 이 코인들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향후에 지금 비트코인에게 더 웃어줄 수밖에 없는 지금 매크로 상황까지 지금 연달아 펼쳐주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날 발표된 미국의 제조업 피엠아이가 예측치를 하회하면서 경기 침체를 어떻게 보면 지금 확정짓고 있다. 이 피엠아이 같은 경우는 오십 이하면 침체인데 지금 사십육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거의 지금 이미 침체에 돌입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심지어 에스앤피 오백 글로벌 종합 피엠아이 지수 같은 경우도 이전 수치 오십사에서 오십삼까지 계속해서 피엠아이가 떨어지고 있다. 근데 피엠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 피엠아이는 경기 선행 지표입니다. 미국 제조업 피엠아이는 역사적인 수준으로 지금 하락했고, 현재 수치는 천구백육십칠 년과 천구백구십오 년을 제외하고 항상 경기 침체로 이어졌다. 이때 보시면 피엠아이가 이 사십육 이하로 내려왔을 때는 언제나 침체가 왔었다. 과거 닷컴 버블부터 서브프라임 그리고 코로나 당시까지 이 피엠아이가 이 사십육 이하로 내려갔을 때 언제나 recession이 왔다. 그러니까 뭡니까? 지금 경기 침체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약하게 오느냐 강하게 오느냐 그 차이다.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침체 시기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들부터 은행들까지 지금 다 비트코인에 친화적으로 돌아서고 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비트코인이 침체 시기에 피난처 역할, 구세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이미 전 세계 금융 엘리트들부터 globalist들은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컨테이너 운임 비용이 하락하고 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전 세계 물류가 돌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것은 뭡니까? 곧 recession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recession이 오고 있는데 지금 왜 미국 증시는 계속 상승하고 있냐? 조만간 제가 봤을 때 미 증시 꺾임과 동시에 비트코인은 굉장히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 국제 유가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칠십 달러를 하회하면서 이 유가가 떨어진다는 건 물론 이제 물가가 잡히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게 뭡니까? 이 유가가 잡힌다라는 것은 결국에 세상에 물류가 돌지 않고 돈이 돌지 않고 모든 산업에는 이 오일이 필요한데 이 오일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이미 침체에 돌입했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침체에 맞서서 이 침체에 헤징할 수 있는 자산, 피난할 수 있는 자산, 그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것이 뭡니까? 바로 우리가 현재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고, 그것을 준비해서 이미 미국 기관들은 다 밑작업 준비를 하고 있고 이티에프 출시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maximalist인 마이클 세일러가 터키의 리라가 올해 이십칠 퍼센트 목요일 이후 팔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라고 하면서 본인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를 잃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그냥 현금만 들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가치가 떨어져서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를 아무것도 안 해도 눈만 깜빡거렸는데도 잃는다고 생각해봐라. 그러면 대안은 뭐겠냐? 비트코인이다 라는 내러티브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지금 인플레이션이 백팔 퍼센트, 이자율이 구십칠 퍼센트다. 돈이 어떻게 보면 화폐가 아니라 그냥 종이 쪼가리 쓰레기가 되어버렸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사야 되냐? 비트코인을 사야 된다. 지금 벌써 이런 식인데 경기 침체가 조금 더 확실시 되고 이 침체를 우리가 체감하는 그 수준까지 온다면 이런 식으로 터키와 아르헨티나처럼 이 화폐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지는 나라, 완전히 경제가 붕괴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을 때마다 결국에 비트코인은 더욱더 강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굉장히 재밌는 사실, 비트코인과 다른 자산들과의 지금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재밌는 사실, 과거 비트코인은 나스닥과 가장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다. 지금 decoupling해서 가고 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추후에 경기 침체가 와서 미국 증시는 하락할 때 비트코인은 반대로 폭등하면서 어떻게 보면 risk hedging 자산이 될 수 있다. 그것들이 지금 데이터들로 계속 나오고 있고, 매크로 시장의 흐름 그리고 글로벌 금융 엘리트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우리는 바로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비트코인 신저가 간다, 오 케이 간다, 십 케이 간다, 비트코인 망한다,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공부 정말 많이 하셔야 된다. 매크로 공부부터 차트 공부, on-chain까지 지금 모든 것이 다 crypto, 비트코인에 웃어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저희 구독자분들을 같이 잘 준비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비트코인 지금 미국 은행부터 인플레 위기에도 불구하고 올해 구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일 년 내 최고가를 기록했다. 심지어 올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은행 파산하고 인플레이션 터지고 부채한도 이슈부터 이런 엄청난 악재들이 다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가장 많이 상승한 자산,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삼십 점 팔 케이에 위치하면서 지금 이미 사월달 고점은 찍고 내려왔고, 지금 흐름이라면 충분히 이 삼십일 케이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다. 다만 지금 어쨌든 간에 기술적으로 어쨌든 알에스아이도 굉장히 과열되어 있는 상태고, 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일봉으로 하락 divergence 만들어준 만큼 충분히 어느 정도 기술적인 눌림은 좀 열어놔야 된다 라고 보지만, 저는 이십구 점 팔 케이 이 장대 양봉 시가에서 꼬리 부분만 이탈해주지 않는다면 여기서 바로 올리느냐 눌렸다가 올리느냐 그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 타이밍 보지 마시고 분할 매수로 모아가면은 무조건적으로 수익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봉상의 흐름도 보자면 우리가 일단 사월의 고점을 돌파해준 만큼 제가 봤을 때 다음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구간은 제가 봤을 때 삼십사 케이 정도까지 충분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조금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사 케이 일단은 저는 일 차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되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현재 지금 삼십 케이 위에 자리만 잡아주고 이렇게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제가 강조드렸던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한다라고 하면 알트코인, 이 큰형님이 먼저 자리를 잡아줬기 때문에 그 다음 alt 쪽으로 자금 분배해주면서 알트코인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제가 봤을 때 유월 말부터 칠월까지 좀 흘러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지금 굉장히 재밌는 상황, 미국의 유명 자산운용사인 모건 크릭의 씨이오가 비트코인 반등 이제 막 시작했다. 강세장 내년까지 지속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긍정적인 발언을 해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러티브, 비트코인 반감기 내년 사월 발생할 것으로 보이고 시장은 이를 앞두고 지금 축적 국면을 맞고 있다. 제가 반감기 전, 그렇기 때문에 올해 미리 준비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 대폭등 상승장을 제대로 맞이할 수 있고, 내년에 이미 다 오르고 나서 들어가면 요만큼 폭밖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구간이 없다. 지금 많이 올랐다라고 해도 이미 제가 봤을 때 여기밖에 안 왔다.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고 이제 금이 그동안 수행한 일을 대신하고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경기 침체가 왔을 때 가장 강했던 자산 역사적으로 금이었고, 지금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 새로운 금의 형태로서 급부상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지금 블랙록의 씨이오, 이번에 상승장을 견인했던 래리 핑크도 지금 비트코인 회의론자에서 지금 구세주로 변신을 했다. 과거 굉장히 비트코인은 부정적으로 얘기했지만 지금은 시장의 구세주, 선발주자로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엄청난 호재를 이끌고 온 장본인이다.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사실, 현재 미국의 일 위 은행인 제이피모건의 씨이오의 제이미 다이먼은 불과 오 개월 전만 해도, 일월 달만 해도 비트코인 애완용 돌멩이다, 쓰레기다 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해놓고 지금 제이피모건 뭐하고 있냐? 지금 유로화 예, 예금 이체의 자체 토큰 제이피모건 코인을 활용하기 시작했다. 대중들한테 비트코인 쓰레기라고 하고 욕하고 개미들 다 털어내고 시장 하락시킨 다음에 본인들은 이런 식으로 저가 매집하면서 코인까지 발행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디어에 보이는 내용들, 미국의 금융 엘리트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고 항상 의심을 해야 된다. 그 속에 진짜 의미가 뭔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이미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블록체인 결제 기반 시스템 구축하겠다고 밝히고, 골드만삭스 등 경쟁 업체와도 지난해 십일월에 디지털 자산 플랫폼을 공개하는 등 블록체인 결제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겉으로는 개미들이 본인들과 함께 가지 못하게 비트코인 애완용 돌멩이다, 쓰레기다라고 하고 본인들은 뒤에서 이미 다 구축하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그냥 곧이곧대로 시장의 가격 흐름, 시세의 흐름에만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 기준을 결정하고 심리에 따라서 움직이지 말아라. 가격 올라가면 폭등한다, 떨어지면 비트코인 망했다, 오 케이 간다, 십 케이 간다, 이런 선동에 절대 흔들릴 필요 없고 어차피 롱입니다. 어차피 무조건 롱인데 이 롱에서 이런 식으로 파동 그리면서 가느냐 아니면 수직 상승하느냐 그 차이일 뿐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구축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미 말 다 했다. 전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들 그리고 전 세계 최대의 은행들까지 뭡니까? 지금 다 crypto에 친화적이다. 이 얘기는 뭡니까? 게임 끝났다라는 것이고 지금 영란은행은 디지털 파운드화를 지금 공식 발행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이미 영국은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에게 씨비디씨와 지갑 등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겠다. 이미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 기술이 지금 전 세계를 강타를 하고 있고 최근 미국에서 최초의 비트코인 레버리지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다. 이 얘기는 뭡니까? SEC 게리 겐슬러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공격하면서 기존 플레이어들 다 공격하고 개미들 털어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도 안 했는데 선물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허용했다라는 거 뭡니까? 갑자기 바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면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선물 레버리지 상품 출시 허용하고 그 다음부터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겠다. 그래서 지금 바로 댓글이 달린 게 현물보다 레버리지 선물이 어떻게 승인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더 위험성이 크고 변동성이 큰, 리스크가 큰 레버리지 선물을 출시했다라는 것은 이 얘기는 뭡니까? 조만간 에스이씨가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부터 현물 이티에프 출시 다 승인하려는 지금 밑작업을 마쳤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유럽 전역의 디지털 통화 준비 완료했다. 지금 이미 미국뿐만이 아니라 유럽 그리고 아시아를 필두로 한 브릭스 국가들까지 전 세계가 지금 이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부터 crypto, 블록체인 기술로 지금 똘똘 뭉쳐서 혁신을 추구하고 있다. 여기서부터 이미 게임은 끝났다. 시장 공부 많이 하시고 시장 흐름 잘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재 물론 중장기적인 방향성은 정해져 있지만 조금 지금 시장이 과열된 상태다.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는 단기 홀더들의 실현 가격을 보여주는 그런 데이터인데, 최근 비트코인 가격 급등에 따라서 단기 홀더들의 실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지금 상승해 있는 상태다. 그 얘기는 뭡니까? 많은 지금 단기 홀더들이 수익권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것이고, 보통 이런 식으로 단기 홀더들이 높은 수익권 구간에 들어왔을 때가 항상 비트코인 가격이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기술적으로 조금 눌려주는 국면이었다. 지금도 물론 조금 더 상승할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과열이 되면은 조금 기술적인 좀 되돌림, 눌림, 조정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론 시장이 좋고 호재가 많은 것은 맞지만 너무 흥분하기보다는 조금 침착하게 흐름 지켜보면서 약간 수익도 어느 정도 챙겨가면서 조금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했을 때는 약간의 지금 과열 구간임은 맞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하면서 항상 염두에 두면서 긍정적으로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엠브이알브이 흐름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이런 식으로 엠브이알브이가 추세를 타고 이렇게 상승했을 때 굉장히 큰 대시세가 나왔다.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엠브이알브이가 트렌드 라인을 형성하고 신고가를 갱신해줬고, 이런 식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 불장 때도 엠브이알브이가 추세를 만들어주고 신고가를 갱신했다. 지금도 지금 엠브이알브이가 저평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상승 트렌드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어떻게 보면 상승장의 초입일 수 있다. 내년 반감기, 내년 미국 대선까지 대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승장의 초입이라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미국도 완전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그런 스탠스로 태세 전환했지만 브릭스는 이미 과거부터 이 crypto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 지금 비트코인을 게임 체인저로 간주하고 미국 달러에 대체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브릭스 동맹은 비트코인을 글로벌 준비통화 환경에서 미국의 달러 대안으로 고려하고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결국에 미국과 지 세븐 국가들과 지금 어떻게 보면 브릭스의 대립. 하지만 이 둘 다 공통적인 건 뭐냐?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친화적으로 간다. 그 얘기는 뭡니까? 이 비트코인 패권을 가져오려면 엄청난 돈을 이 안에 미국 세력과 중국을 필두로 한 브릭스 세력이 돈을 투입하겠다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유동성이 들어온다면 시장은 결국에 커질 수밖에 없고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crypto 시장에 웃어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부정적인 관점보다는 좀 마음을 열고 긍정적으로 보시고 조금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가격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수량 모아가는 쪽에 집중을 하시고, 조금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실 분들은 약간 지금 현재 과열 구간이고 하락 diver도 지금 일봉상으로 이런 식으로 히든 하락 divergence까지 어느 정도 형성을 해줬기 때문에 조금 너무 흥분하시기보다는 조금 쉬어갈 수도 있는 그 부분은 조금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십일 케이 이 고점 만약에 뚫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double top 패턴으로 일단 기술적으로 좀 눌려줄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일 차적인 지지는 이십구 점 팔 케이 구간만 훼손 안 하면 저는 다시 올려쳐가지고 삼십일 케이도 충분히 돌파하고 직전 고점도 뚫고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지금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그리고 제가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알트코인 리스트들부터 저희 포트폴리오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저희 텔레그램 링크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다 입장 가능하시니까 이쪽에서 더욱더 자세한 투자 전략과 트레이딩 관점 전부 다 백 퍼센트 투명하게 오픈해드려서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정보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